3. 죽음. 앉은 자세에서 몸을 알아차리고 마치 몸이 방석 위에서 쉬듯이 마음이 몸 위에서 쉬도록 합니다. 이렇게 몸과 함께 현존하는 마음 챙김을 유지한 채로 이제 마음 챙김 확립 수행에 처음 세 가지 바퀴살로 나아갑니다. 몸의 해부적인 부분들과 요소들은 빠르게 수행되고 죽음에 대한 명상은 천천히 수행됩니다. 몸의 해부적인 부분들에 대한 알아차림. 머리부터 시작하여 피부가 있다 라고 알며 머리를 알아차립니다. 머리에서 목으로, 양쪽 어깨, 양팔, 양손, 몸통의 앞부분과 뒷부분을 동시에 양쪽 엉덩이, 두 다리, 두 발을 알아차립니다. 무집착의 태도를 개발하며 앉은 자세에 피부로 덮여 있는 이 몸 전체를 알아차림합니다. 살에 대한 알아차림. 두 발에서 두 다리, 양쪽 엉덩이, 몸통, 두 손, 두 팔, 양쪽 어깨, 목, 머리로 이동하며 알아차립니다. 무집착의 태도를 개발하며 앉은 자세에 몸 전체에 있는 살들을 알아차림합니다.
뼈에 대한 알아차림. 머리에서 목, 양쪽 어깨, 두 팔, 두 손, 몸통, 양쪽 엉덩이, 두 다리, 발로 이동하며 알아차립니다. 무집착의 태도를 개발하며 앉은 자세의 몸 전체에 있는 뼈들을 알아차림합니다. 다음 요소들에 대한 알아차림. 땅의 요소. 머리에서 목, 양쪽 어깨, 두 팔, 두 손, 몸통, 엉덩이, 두 다리, 발로 이동하며 알아차립니다. 땅의 요소가 배어들어 있는 앉은 자세의 이 몸을 다음과 같이 이해하며 알아차립니다. 땅의 요소는 비어있다. 자아가 비어있다. 물의 요소. 발에서 시작해서 두 다리, 양쪽 엉덩이, 몸통, 두 손, 두 팔, 양쪽 어깨, 목, 머리의 물의 요소를 알아차립니다. 물의 요소가 배어들어 있는 앉은 자세의 이 몸을 다음과 같이 이해하며 알아차립니다. 물의 요소는 비어있다. 자아가 비어있다.
불의 요소. 머리에서 시작해서 목, 양쪽 어깨, 양팔, 양손, 몸통, 양쪽 엉덩이, 두 다리, 두 발로 이동하며 불의 요소를 알아차립니다. 불의 요소가 배어들어 있는 앉은 자세의 이 몸을 다음과 같이 이해하며 알아차립니다. 불의 요소는 비어있다. 자아가 비어있다. 바람의 요소. 발부터 시작해서 두 다리, 양쪽 엉덩이, 몸통, 두 손, 두 팔, 양쪽 어깨, 목, 머리로 이동하며 바람의 요소를 알아차립니다. 바람의 요소가 배어들어 있는 앉은 자세의 이 몸을 다음과 같이 이해하며 알아차립니다. 바람의 요소는 비어있다. 자아가 비어있다. 물, 불, 땅, 바람의 요소로 이루어진 이 몸은 외부로부터의 요소들에 매우 의존적입니다. 이 요소들 가운데 가장 무상한 요소인 바람의 요소에 끊임없는 산소 공급을 통해 매우 의존합니다.
이제 우리를 생명과 연결시키고 있는 호흡과 연결합니다. 이 호흡을 알아차립니다. 어떤 방식이든 나름 적절하고 편안한 위치에서 우리의 생명을 지속 가능하게 하는 것으로서의 호흡, 이 호흡의 연속을 알아차립니다. 이 호흡이 멈추고 이 몸이 죽을 때가 오게 됩니다. 그 몸이 밖에 버려지면 시체는 마음챙김의 확립경에 묘사된 부패의 단계들을 거치게 됩니다. 이 몸의 마지막 운명을 상기시키기 위해서 해골의 이미지나 다른 부패의 단계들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 몸도 같은 운명이라 곧 해체될 것입니다. 이것을 잘 기억하고 나의 몸도 해체될 것이라는 사실을 명심하기 위해 몸에서 해골에 대한 느낌에 주의를 기울여 봅니다. 우리가 언제 죽을지 모르는 불확실성에 대한 이해와 함께 이 호흡을 생명과 연관하여 알아차림합니다. 나는 언제 죽을지 모릅니다. 어떤 사고로, 몸의 장기의 고장으로 곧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나는 다음 호흡조차도 확신할 수 없습니다. 모든 들숨과 함께 나는 확신할 수 없다. 이것이 나의 마지막 숨이 될 수 있다. 라고 알아차립니다.
모든 날숨과 함께 긴장을 풀고 내려놓습니다. 긴장을 풀고 내려놓습니다. 이 수행을 할 때 균형, 마음의 균형을 예리하게 유지합니다. 과도하게 하지 않습니다. 점차적으로 죽음이라는 사실이 마음에 자리하고 마음을 변형하도록 합니다. 우리의 죽음이 임박했다는 생각이 너무 위협적이 될 때에는 날숨을 더 중요시하고 긴장을 풀고 내려놓습니다. 더 중요시한다는 것은 호흡을 바꾼다는 것이 아니라 더 많은 주의와 정신적인 중요성을 두는 것을 말합니다. 긴장을 풀고 내려놓고 긴장을 풀고 내려놓습니다. 하지만 어떤 때에는 죽음의 사실이 마음에 깊이 와 닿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때에는 들숨에 더 많은 중요성을 부여할 수 있습니다. 다음 숨조차 확신할 수 없다는 사실에 더 중요성을 부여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나의 마지막 호흡이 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 호흡은 아닐지라도 이것은 분명히 죽음의 한 호흡 더 가까운 호흡입니다. 매 호흡에 우리는 죽음에 좀 더 가까이 갑니다. 죽음에 더 가까이 가면서 우리는 죽음을 준비하고 그것을 직면하며 죽음의 기술을 훈련하여 더 이상 우리 자신의 그림자로부터 도망치지 않습니다.
죽음의 기술을 훈련하는 것은 삶의 기술을 훈련하는 것입니다. 죽음은 삶의 일부입니다. 죽음이 여기에 없는 척하는 것보다 죽음을 받아들이고 그것에 직면할 때에만 우리는 삶을 온전하게 살 수 있습니다. 점차 서서히 죽음을 삶의 일부가 되도록 함으로써 우리는 온전하게 됩니다. 죽음을 외면하지 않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 수행으로 우리는 무지와 정면으로 맞서게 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들 자신의 죽음을 무시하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자신의 죽음에 더 많이 직면할수록 죽음은 덜 두려운 것이 됩니다. 죽음에 더 익숙해질수록 죽음은 더 자연스러운 것이 됩니다. 그렇게 더 이상 우리 자신의 그림자로부터 도망치지 않음으로써 우리는 평화, 더 깊은 평화에 이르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온전함, 온전히 살아있음과 함께 열린 수행으로 나아갑니다. 감각의 문들에 일어나는 어떤 것들에도 열려있는 바디스캔을 통해 이 몸에 확고하게 뿌리내린 마음 챙김, 무집착, 비어있음, 그리고 지금 여기에 온전히 깨어있고 온전히 살도록 만드는 죽음에 대한 용감한 직면, 이것은 시간 낭비 없이 진정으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을 하도록 만듭니다. 이러한 살아있음과 함께 우리의 좋은 친구인 사띠와 동행하여 현재 순간과 만납니다. 마음 챙김의 확립과 몸 전체에 대한 알아차림과 함께. 그리고 원한다면 호흡에만 전적으로 집중하지 않고 몸 전체에 대한 알아차림의 일부로서 들숨과 날숨을 알아차리고 어떠한 경험에도 열려있는 알아차림 수행을 할 수 있습니다. 일어나는 것이 무엇이든 그것은 마음 챙김을 위한 자양분, 우리의 알아차림을 위한 자양분이 됩니다. 그러다가 마음이 방황할 때마다 그것을 알아차리는 순간 미소 지으면서 현재 순간으로 되돌아옵니다. 이제 현재 순간만이 진정 우리가 살아있는 유일한 시간이라는 것이 너무나 분명해졌습니다. 긴 산란함을 만나면 우리는 이 세 가지 몸에 대한 명상 가운데 적절한 어떤 것을 선택하거나 셋 다를 수행하도록 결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곧 다시 6가지 감각의 문에서 하는 열린 알아차림으로 되돌아와서 무상함, 변화, 경험의 흐름, 그리고 과정적 특성에 대해 알아차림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지속적으로 알고 이해하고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바로 무상입니다.
지혜의 씨앗을 심고 통찰의 씨앗을 기르면서 조금씩 조금씩 완전한 불사의 깨달음의 길로 나아갑니다. 이와 같이 수행을 계속합니다.